오늘의 글로벌 리포트에서는 내란을 심판하는 법정이 민주주의에 미치는 중대한 영향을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과거 히틀러의 쿠데타 사례를 통해 사법부가 가질 수 있는 위험과 책임을 살펴보겠습니다. 천구백이십삼 년 독일 뮌헨에서의 비어홀 쿠데타는 역사적으로 중요한 사건이었습니다. 아돌프 히틀러가 이끄는 반란 세력이 벌인 이 사건은 바이마르 공화국의 정치적 위기를 시험하는 중요한 시점이 되었죠. 그 결과 법원은 히틀러에게 징역 오 년을 선고하지만 실상은 구 개월만 복역했습니다. 그 당시 판결문은 쿠데타를 잘못된 열정으로 표현하며 히틀러의 내란 시도를 경시했습니다. 이는 법원이 민주주의를 지키는 기능을 제대로 하지 못했음을 드러냅니다. 결과적으로 히틀러는 반란의 책임을 묻지 않는 법의 보호 아래 정치적 생명력을 얻게 되었습니다. 이 사건이 시사하는 바는 명확합니다. 법정은 단순히 형량을 넘어서 국가의 민주주의 의지를 드러내는 명확한 장소입니다. 판사가 내리는 결정은 민주주의의 생사를 가르는 중요한 순간이죠. 잘못된 판단이 국가를 위기로 몰아갈 수 있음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오늘날 세계 곳곳에서 사법부가 비슷한 기로에 놓여 있습니다. 법원들은 때로는 민주주의를 수호하는 반면 다른 한편으로는 내란 세력의 길을 열어주기도 하죠. 각 나라의 상황은 다르지만 그로 인해 민주주의가 어떻게 흔들리느냐가 핵심입니다. 브라질의 경우 연방대법원은 쿠데타 시도를 범죄로 정당히 처리했습니다. 전직 대통령 자이르 보우소나루에게 징역형을 선고하며 민주적 질서를 지키려는 의지를 보여주었습니다. 이는 브라질에서 사법부가 민주주의의 파수꾼 역할을 할 수 있음을 입증합니다. 그리고 태국의 사법부는 전혀 다른 길을 걷고 있습니다. 헌법재판소가 군부의 영향력 아래에서 결정하는 모습은 사법부의 독립성과 민주주의를 위협합니다. 각국의 사법부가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 민주주의의 운명이 달라질 수 있다는 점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번 리포트를 통해 우리는 역사 속에서 사법부의 역할과 그들의 결정이 민주주의에 미치는 영향을 살펴보았습니다. 각국의 시민들이 주의 깊게 지켜봐야 할 부분입니다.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선 법원이 독립적이고 책임감 있는 결정을 내리도록 지속적으로 감시해야 합니다. 법정은 단순한 형량을 넘어서 국가의 민주적 가치를 지키는 곳입니다. 그러니 여러분도 민주주의의 중요성을 잊지 말고 법원의 역할을 주의 깊게 바라보세요. 간섭받지 않는 사법부가 우리의 미래를 밝히는 열쇠가 될 것입니다. 이제 모든 시청자 여러분께 요청드립니다. 민주주의의 소중함을 함께 지켜가며 사법부의 결정에 항상 관심을 기울여주세요. 여러분의 목소리가 헌정 질서를 지키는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